네, 저는 증평군 학예연구사로 근무하고 있는 박유진입니다. 2019년 1월 1일 날 발령을 받았고 그 다음 날부터 증평민속체험박물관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. 증평에 오기 전에는 다양한 박물관에 있었는데요. 국립박물관에도 있어봤고 그리고 대학박물관에도 있어봤고 공립박물관은 여기가 처음입니다. 저는 경력으로 치면은 7년 차인데요. 증평에서는 아직까지 신입 <laughs> 공무원인 것 같습니다. 제가 처음 여기 근무를 했을 때는 2019년 1월 2일부터였거든요. 바로 이제 박물관으로 오게 되는데 정말 약간 새로움보다는 익숙함? 그리고 그리움이라는 기억이 더 컸었던 것 같아요. 저는 대도시에서 자라서 공부를 했지만 유년 시절에는 그 할머니 집에서 많이 또 자랐었거든요. 그럼 또 우리나라 그 특유의 시골 마을들의 정취라든지 냄새 이런 풍경들이 굉장히 비슷한데 특히 박물관이 소재하고 있는 이 나마리 마을이 굉장히 우리 할머니 집 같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. 증평은 굉장히 좀 충청도의 교통의 요충지라고 또 볼 수도 있고 역사적으로 봤을 때는 삼한시대 때는 고구려, 백제, 신라의 그런 군사적인 또 요충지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 또 요즘에는 또 발굴 사업에 따라서 구석기 때까지 거슬러 또 올라갔어요. 그래서 그 출토된 유물들이라든지 유적들 이런 것들을 또 보존을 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 또 실제로 옛날에 그 출토된 그 유물들도 증평민속체험박물관에서도 관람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이제 증평민속체험박물관은 아무래도 에코 뮤지엄이라고 해서 야외 시설이 많이 발달이 되어 있는데, 그러니까 처음에 입구부터 시작해서 들어오시면은 큰 간판이 맞이하고 있고 12지상들이 있어요. 그 12지신이라고 하면 우리 민속문화에 또 사람들이 많이 가지는 또 중심 주제이기도 하고 또 그것을 보면서 올라오시면 굉장히 큰 느티나무가 있거든요. 그거는 수령이 한 300년 이상이 됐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런 보호수라고 하는데 여기 마을을 지켜주는, 그리고 사람들이 안식처랄까 쉼터를 또 제공해주는 그런 나무가 있고요. 또 우리 박물관은 진짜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좀 사계절이 굉장히 뚜렷한 장소인 것 같아요.
봄에는 진짜 갖가지 꽃이 피고, 여름에는 그런 시원한 그런 느낌을 볼 수 있는 그런 들판과 함께 또 정취가 어우러지고, 또 가을에는 나무가 많기 때문에 그 낙엽 그 떨어지는 그 단풍 이런 것들이 굉장히 운치가 있고, 또 겨울에는 또 눈이 많이 오면 그 잔디 마당에 진짜 눈이 소복하게 쌓이거든요. 그러면 실제로 관람객들이 와서 눈을 굴려가지고 막 눈사람을 만들고 가기도 하는데, 저는 제일 좋아하는 계절은 겨울입니다. 날씨 영향은 굉장히 또 많이 볼 수 있는데, 특히 비가 올 때는 저희 박물관 지붕들이 보시면 다 한옥 지붕을 재현을 해놨잖아요. 그러면 그 처마 밑으로 빗방울이 이렇게 떨어져요. 가만히 보고 있으면 꼭 어디 템플스테이를 하러 온 듯한 그런 느낌이 들 때가 있고, 근데 뭐니 뭐니 해도 제일 좋은 날씨는 화창한 날씨겠죠? 아무래도 우리 박물관이 좀 생동감이 넘친다고 해야 될까요? 네. 그리고 또 햇빛이 쨍쨍하다 보면 이제 사람들이 박물관 안으로 또 들어와서 또 전시도 그때 또 관람하시고 이렇게 하시는 것 같아요.